부산시는 고가도로 아래 만들어진 국내 최대 복합생활문화공간인 비콘그라운드에 입점할 소셜벤처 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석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수영구 망미동 고가도로 아래 만들어진 비콘그라운드. 지난해 십일월 정식으로 문을 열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곳에는 커뮤니티와 쇼핑, 그리고 플레이와 아트갤러리 등 일곱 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청년 벤처와 사회적 기업은 물론 예술인들의 창작 전시 공간이 눈길을 끕니다. 부산시는 비콘그라운드 안에 있는 B-소셜 그라운드에 입주할 기업을 모집합니다. B-소셜 그라운드는 소셜벤처 기업을 발굴 육성해 창업을 돕고 청년 일자리를 지원하는 공간입니다. 여기에서 소셜벤처는 사회 문제 해결이라는 미션을 수행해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모집 대상은 예비 창업이나 창업 칠 년 미만의 기업으로 소셜벤처로 활동 예정인 여덟 개 업체입니다. 모집 분야는 기술뿐만 아니라 공예나 예술, 디자인 등 사회혁신 분야까지 확대했습니다. 입주를 희망하는 업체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부산디자인진흥원으로 문의하면 되고 계약은 팔월부터 일 년간입니다. 입주 공간은 십육 제곱미터 다섯 개 동과 이십사 제곱미터 세 개 동이며 임대료는 올 연말까지인 오십 퍼센트 감면해줍니다. 또 입주기업은 부산디자인진흥원의 소셜벤처 관련 사업 연계 시 서류 전형 면제 특전도 주어집니다. 한편 비콘그라운드에는 폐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만드는 친환경 사회적 기업인 우시산 등 이십여 개 업체가 입점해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